자, 2024년 봄에 찾아온 big 이벤트 유니티 에셋 스토어 스프링 세일입니다. 이번 이벤트에서 50% 할인하는 에셋 중에 7가지를 선정해서 추천 영상으로 한번 만들어봤는데요. 마찬가지로 이 에셋들을 조합해서 직접 제작한 예제 프로젝트로 짧지만 강렬하게 하나씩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디터 계열부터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 소개할 에셋은 vHierarchy2인데요. 기본 hierarchy에서 여러가지 스타일과 기능을 추가할 수 있는 에셋입니다. 상단의 Tools 메뉴에서 vHierarchy2 메뉴를 보시게 되면 여러가지 옵션들을 제공해주고 있으며 마음에 드는 대로 스타일을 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특히 component 미리 보기에서는 Alt 클릭으로 아예 개별 inspector 창이 열리니까 오, 이거 훨씬 간편하게 속성을 변경할 수 있겠네요. Hierarchy 요소에 마우스를 올려두고 Alt키 클릭을 하면 배경 색상과 아이콘을 변경할 수 있고요. 근데 여기에서 이 아이콘들이 좀 약간 적어 보인다, 내가 원하는 것을 추가하고 싶다면은 vHierarchy2 asset 폴더에 있는 이 scriptable object를 선택하시고 여기에 가지고 계신 아이콘들을 넣어서 추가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object의 활성화, object의 삭제, hierarchy의 트리 구조 펼치기, 자, 이러한 작업들을 마우스로 하는 것이 아니고요. vHierarchy2만의 단축키로 할당을 해서 더욱 빠르고 편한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거 정말 편하네요. 이어서 소개해드릴 두 번째 에셋 vTab2입니다. 앞서 소개한 에셋이 hierarchy plugin이라면은 이 에셋은 탭창 plugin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무슨 이야기냐면요, 이렇게 내가 원하는 정보를 별도의 탭으로 생성해서 배치할 수 있다는 것이죠. 장면에 배치된 object나 자주 사용하는 이 에셋 폴더도 이렇게 드래그해서 창으로 띄워둘 수 있습니다. 되게 신기하네요. 기존 유니티에서 제공하는 이 기본 창들로만 가지고 조금 불편하다라고 느끼시는 사용자분들에게는 정말 단비 같은 존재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고 보니까 이 두 에셋은 같은 개발사인 쿠바초랩에서 만들어졌는데요. 폴더의 모양을 변경하는 vfolder2 에셋도 있는데요. 이 세 가지 에셋이 연계가 된다고 합니다. vHierarchy2에서 설정한 아이콘이 그대로 탭에 반영이 되고요. vfolder2에 있는 설정한 아이콘도 그대로 탭에 반영이 된다고 합니다. 정말 신기하네요. 이제 그래픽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세 번째 소개드릴 에셋은 바로 Highlands Stylized Environment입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화면이 데모 장면인데요. 청록의 침엽수림과 웅장한 산맥에서 오는 이 대자연의 분위기가 진짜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잠깐 한번 감상해 볼까요?
자, 이렇게 단순히 3D asset만 있는 것이 아니고요. 이 마우스 클릭을 통한 사물 상호작용도 보너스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기능 자체를 배울 때도 확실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환경을 구성하는 이 모든 것들을 사용하기 쉽도록 prefab으로 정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자, 이 prefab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멋진 자연 환경을 구축하실 때 편하게 쉽게 구축할 수가 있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이 장면이 배치된 모습을 한번 이렇게 눈여겨보시면서 여러분만의 멋진 대자연을 꾸리시는 건 어떨까요? 자, 이제 로직 카테고리로 들어가 보죠. 네 번째는 제가 항상 추천해드리는 asset, twinning의 정점, DOTween Pro asset입니다. 말이 필요 없죠. 장면의 게임 object의 위치, 회전, 크기 등을 뭔가 twinning을 하고 싶을 때 번거롭게 애니메이션이나 애니메이터 asset을 만들 필요 없이 DOTween 애니메이션 component 하나만으로 여러분들이 원하는 형태의 애니메이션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스크립트 기능만 담긴 무료 버전도 존재하는데요. 제가 이 버전 말고 프로 asset을 추천드리는 이유는 이처럼 inspector에서 컨트롤하는 것만으로도 이 플레이 모드로 넘어가지 않고 바로 여기에서 미리 보기가 가능하기 때문에 실제로 이 빠른 animating이 가능해지기 때문입니다. 자, UI도 한번 적용해 볼까요? 타입을 local move로 설정을 하면서 이 캔버스 안에서 이동시키게 하고요. 자, Y축 이동 값과 상대 좌표 이동 옵션, 이것을 활성화하면은 간단하게 이동시키며 나타나게 하는 UI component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물론 미리 보기도 가능하죠. 특히나 UI에서는 이 애니메이터를 넣게 되면 불필요한 갱신이 발생하면서 overhead가 발생하기 때문에 스크립트 기반의 twinning으로 최적화까지 챙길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바로 다음 카테고리인 UI 부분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여러분들께서 UI 캔버스에 particle effect를 넣으려고 했던 적이 있으셨나요?
Particle System component는 렌더링 기준이 카메라이기 때문에 이 곧바로 캔버스 안에 만들 수 없다는 게 참 아쉬우셨을 텐데요. 지금 소개드린 이 다섯 번째 추천 에셋 Particle Image를 사용하면은 정말 빠르고 쉽게 이 UI 캔버스 안에서만 존재하는 particle effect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단순히 이렇게 퍼지는 burst 형태의 particle뿐만 아니고 방향성이 있는 particle도 손쉽게 제작할 수 있도록 이 inspector의 속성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asset으로 제공하고 있는 여러가지 예제 데모 장면들을 만나볼 수 있는데요. 이 중에서 해당 asset이 어떻게 활용될 수 있는지 직접 확인해 볼 수 있고요. 심지어 이 world 좌표계에 있는 게임 object들 사이에 이 위치를 기반으로 캔버스에서 effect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은 정말로 신기하네요. 그래서 많은 분들께서 이 재화가 증가했을 때, 그럴 때 필요한 이 particle도 이 Particle Image asset을 활용하면은 한번 딸깍으로 쉽게 만들 수 있겠습니다. 여섯 번째 소개해드릴 asset은 Text Animator for Unity입니다. 게임 콘텐츠 중에는 이 목표 달성을 플레이어에게 표시해주기 위해서 강조를 좀 세게 놓는데요. 이렇게 텍스트를 화려하게 animating 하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겠죠. 이것을 Text Animator for Unity asset으로 편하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적용 방법 또한 간단한데요. 애니메이션을 적용할 단어 혹은 이 문장을 Text Animator가 제공하고 있는 태그로 감싼 후에 그 아래에다가 Text Animator component만 추가하시면 됩니다. 물론 여기에서 미리 보기도 되고요. 단 애니메이션은 Text Mesh Pro만 적용되기 때문에 한글을 적용하고 싶으시다면 먼저 Text Mesh Pro의 폰트 asset부터 제작하셔야겠습니다. 자, 이 내용은 제가 블로그 링크를 영상 설명에 달아뒀으니까요. 참고하셔서 여러분들이 쉽게 한글 폰트 asset 만드시고 이 Text Animator for Unity를 통해 애니메이션을 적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어쨌든 이 애니메이션 종류도 정말 많기 때문에 여기에서 제공하고 있는 이 데모 장면들을 확인하시고 어떤 태그들이 있는지 파악하시면 좋고요. 또한 시간차를 나타내는 텍스트를 구현할 때도 이 해당 asset으로 하면은 정말 쉽게 구현할 수 있답니다. 자, 마지막 일곱 번째 추천 asset은 True Shadow UI Soft Shadow and Glow입니다. UI를 제작하시면서 그림자를 표현할 때 Shadow component를 한번 사용해 보셨나요? 단지 색상과 거리 조절만 가능하기 때문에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이 포토샵에서 제공하고 있는 이 그림자 표현은 사실상 좀 어려운데요. 이 asset만 사용하면 정말 부드럽고 자연스러운 UI 그림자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미지 오브젝트들에게 True Shadow를 한 개씩 붙여주니까 이 배경과 살짝 구분이 되면서도 정말 자연스러운 모습이 되죠. 이미지뿐만 아니고 텍스트에게도 이 True Shadow가 적용할 수 있습니다. 자, 데모 장면을 보면은 더 놀라운데요. 단순히 검은 그림자뿐만 아니고 패턴이나 애니메이션이 들어간 그림자도 구현을 할 수가 있고요. 원본 이미지에 따라서 이 색상이 그림자에 반영시킬 수도 있습니다. 이렇듯 자유자재의 그림자 구현이 가능하기 때문에 좀 더 풍부한 UI 스타일을 만들 수가 있겠네요. 이렇게 샘플 프로젝트와 함께 7가지 에셋을 소개해드리면서 골드메탈의 스프링 세일 2024 영상을 마치고자 합니다. 이번 영상을 보시고 마음에 드시거나 유용하다 생각되시는 에셋이 있다면 아래 설명에 링크로 접속하시어 에셋 할인 가격 확인하시고 한번 구매해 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게임 개발, 콘텐츠 개발의 시간을 정말로 단축시키고 퀄리티도 높여주는 이러한 에셋 많이들 활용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골드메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